11월 17일 금요일 품종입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나름대로 오늘도 저렴하게 책정을 해봤고요. 종자들의 하나하나가 아주 좋은 개체들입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1번입니다. 단엽 서반이에요. 자, 모촉은 요거는 이제 무너지고 요것도 이제 탄저 이런 식으로 왔어요. 변은 상당히 이제 좋은데 그런 상태에서 신화를 받아가지고 이거로 나온 거거든요. 요거로 화통을 수태를 좀 밀집 벗겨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무늬가 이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요. 정확하게 참 이쁜 품종이고 다시 작품을 만들면은 참 멋지게 광엽을 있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근데 현재 이 정도거든요. 변도 좋고, 그래서 이거는 두 촉입니다. 두 촉에 뭐 쫑대 하나 있고 하니까 7cm에 0.8까지, 최대 0.75에서 0.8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단엽 서반치고 저렴하게 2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27만원 책정했고요. 한번 좋은 개체입니다. 종자목 하시면 될 그런 품종이에요. 나름대로 저렴하게 했고, 자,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뿌리는 괜찮습니다. 좋아요. 자, 내리고 있고요. 이 정도입니다. 자, 1번이었어요. 입니다. 단엽인데요. 촉수가 3촉에 신화 뭐 2개, 뭐 쫑대인지 아닌지 이제 멈춰버린 것 같기도 하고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하여튼 3촉입니다. 근데 이게 뿌리가 좀 약해요. 변이나 이런 것도 아주 좋고요. 나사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에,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뭐 서성이 좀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 서성이 좀 강한 그런 개체는 맞아요. 하여튼 세 촉이고 뿌리가 그때 아마 약한 걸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새 뿌리가 내리고 있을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나사지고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가격은 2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세 촉에 신화 2개, 이렇게 신화 같아요. 하여튼 2개 나오고 있고요. 8cm에 0.9에서 1.0까지 나옵니다. 20만원 책정했고요. 뿌리 볼게요. 단엽 뿌리예요. 새 뿌리 잘 나르고 있고 이 정도라 가격은 저렴하게 했는데요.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잘 이렇게 생이가 좀 다 살아 있고요. 2번이었습니다. 입니다. 이변에 엽성의 황산반이에요. 자, 모촉을 보시면 산반이 아주 이쁘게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에 염육이 두꺼운 그런 개체의 황산반에 쪽에서도 약하지만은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품종.
줄나사도 있는, 잔나사도 있는 그런 개체네요. 이렇게 하여튼 이 정도. 가격은 이거 12만원 했습니다. 12만원 책정을 했고요. 종자는 상당히 좋아요. 종자는 좋은 그런 개체예요. 이렇게 그냥 단엽으로 봐도 되겠네요. 그 정도로 엽성이 좋고 잔나사도 있는 개체네요. 자, 두 촉입니다. 두 촉에 10cm에 0.8이고요. 12만원 책정을 했어요. 자, 이렇게. 자, 3번 뿌리 볼게요. 자, 3번 뿌리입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3번이었어요. 입니다. 이것도 거의 줄나사가 들어있는 황산반이에요. 엽성의 황산반인데, 자, 볼까요? 이제 뒷뒤지만 신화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배양한 지 꽤 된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황산반, 완전 무광의 그런 개체의 변이 좋은 황산반이에요. 가격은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0만원 책정했고, 이렇게 보시면 다 줄나사가 들어있는 엽성이 아주 그런 좋은 개체예요. 13에 0.8이고요. 13에 0.8이고 가격은 10만원 책정을 했어요. 10만원 책정했고, 자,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입니다. 신화도 나오고 있고, 뿌리 좋죠? 이렇게 배양한 지 꽤 됐어요. 근데 신화에 뭐 신화에 또 신화 달고 그러네요. 예, 하여튼 4번이었습니다. 10만원 입니다. 백서반이에요. 한 촉이고요. 아주 색감이 딱딱 단절식으로 딱딱 떨어져 있는 서반, 백서반. 자, 이렇게 변도 좋고요. 신화는 아마 달려있지 않을까 싶어요. 17에 0.6입니다. 17에 0.6이고 가격은 요거는 7만원 책정을 했어요. 7만원 책정했고, 백서반 이뻐요. 이렇게 딱딱 이렇게 들어있는 청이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하여튼 5번이었고요. 7만원 책정했고 뿌리 볼게요. 뿌리 깨끗하고 좋네요. 신화는 아직은 안 붙어있고 잠만에 있는 것 같아요. 자, 5번이었습니다. 엽성에 이것도 3번인데요. 아주 거의 이것도 단엽성이에요. 자, 이렇게 이런 개체거든요. 신화에서 아주 멋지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뿌리가 좀 안 좋은 걸로 기억은 납니다. 일단 기억은 나요. 그래서 6번 같은 경우에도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0만원. 자, 요 정자모 이렇게 해도 될 그런 품종의 엽성의 3반이에요. 이렇게 자, 6번은 8cm에 0.7, 8cm에 0.7 나오고요. 가격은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0만원 책정했고 뿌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화가 멋지게 나왔죠? 이쪽이 아주 멋지게 이렇게 나왔어요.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뿌리 뭐 이 정도면 이제 괜찮은데 신화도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하여튼 10만원 좀 약하죠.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했고요. 신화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듯 합니다. 하여튼 10만원 책정했어요. 1번입니다. 금계열 로커인데요. 정자는 한 축이고 지금 현재는 약하지만 세력 받으면은 아주 멋지게 나올 금계열의 노커인데요. 현재는 거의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세력 받으면 현재는 금계열이나 세력 받으면 이게 금계로 발전이 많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신화에서도 기부 쪽에서도 이렇게 무늬가 소출이 되고 있고요. 요거 5만원 책정했어요. 10cm에 0.4입니다. 지금 현재는 세엽이지만 0.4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만한 그런 품종이고요. 일단 5만원 책정을 했어요. 7번. 자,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뿌리 이렇게 벌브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좋으니까 이렇게 벌브 되게 했겠죠? 일단 7번이었습니다. 입변에 현재 신화는 중투예요. 볼까요? 신화가 아주 이쁘게 이렇게 중투로 아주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 모촉은 이제 뭐 서반이 서반기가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근데 이제 변은 좋아요. 변은 좋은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5만원 책정했어요. 두 쪽에 신화 하나 15에 0.7, 15에 0.7이고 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이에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서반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중투로 나오네요. 또 하여튼 5만원. 자, 8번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뿌리 뭐 이 정도예요. 새뿌리 나오고 있고요. 이 정도입니다. 자, 생장 좀 살아 있고요. 하여튼 8번이었어요. 5만원. 9번 생강근이에요. 청이 좋네요. 청의 서반, 진청의 서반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한 촉이고요. 12에 0.5 가격은 5만원. 자, 12에 0.5 가격은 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청이 좋아요. 이렇게 하여튼 5만원. 9번. 자, 12에 0.5, 12에 0.5, 5만원 책정했고요. 자, 요거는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뿌리 볼게요. 뿌리 생강근의 뿌리입니다. 이렇게 5만원이요. 10번입니다. 두아변의 백복륜이에요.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정말 잘 배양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그런 품종입니다. 아, 지금은 완전히 후퇴를 해버렸어요. 그때만 해도 한 세 촉에서 두아변에 짤막하면서 요만한 사이즈에서 다 정말 멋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시에 내도 될 정도로 그런 작품을 만들려고 했는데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백복륜이고요. 자, 두아변으로 갖춰져 있어요. 아직 꽃을 확인하지 않은 그런 개체고요. 아주 귀하면서도 좋은 품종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자, 여기도 좀 약간 이제 먹은 거 있고, 좀 아쉬워요. 좋은 개체인데요. 그래서 가격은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4축이나 되고요. 9cm에 0.7인데요. 요거 정말 잘 배양하면은 아직 꽃을 안 봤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은 품종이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신있게 드리는 말씀은 제가 배양했던, 제가 봤던 난초다 보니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주 저렴하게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10번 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이제 모폴보다 쫙쫙쫙쫙 있고요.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잘 배양해 보세요. 10번이었습니다. 부터 10번까지 확인했고요. 필요한 개체 꼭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늘양식이었습니다.